둘, 셋. 자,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 이름이 이게 발음으로 뭐지? 페인?
페인?
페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들이랑 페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직업이 굉장히 다양한 마피아 게임인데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이제 좀 알아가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신가? 소리가 좀 울리네.
자, 투표가 시작되었는데 여기서 시장 뽑는 건가 이게 지금?
시장 투표거든요, 이거?
네, 시장 투표.
자, 기호 1번 뽑아주십시오.
근데 이거 투표를 못 바꿔요. 근데 한번 투표하면?
저에게 한 표를 주신다면 이 몸소
기호 1번.
여러분에게 열일히 열일할
일단 저는 시민이기 때문에요. 저한테 투표하신다면 예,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저에게 투표를 하신다면은 제가 모두에게 싸이버거를 돌리겠습니다.
거 같네.
진짜죠? 진짜죠?
진짜죠?
오케이.
진짜죠? 진짜죠? 저 투표할게요.
네.
아, 진짜죠? 싸이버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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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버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싸이버거 약속 받았어요.
사이버거, 사이버거.
예.
<laughs> 뇌물로 침출된 투표.
자, 그래, 싸이버거요.
아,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밤이 됐습니다. 아!
아, 시장 돌아가셨는데? <laughs> 도둑?
오,
뭐야?
아니, 이러면 사이버거 못 봤잖아. 아니, 사이버거.
시장이 죽었어.
투표
사이버거.
자, 잠시만요.
드리고
자, 선생님들.
네.
네.
저는 목격을 해버렸습니다.
뭐죠?
뭐죠?
뭘요? 직업이 뭔데요?
저는 감시자인데, 이제 시장이 되신 우리 유영민 시장님.
네.
제가 또 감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감시를 잠깐 해봤는데, 다이어님이 집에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쓰러져 계시네, 아주 그냥.
네.
어?
아니, 아니죠.
어, 잠깐만.
어릿광대일 수도 있어요, 부리님은.
어.
근데 제가 바르디아님 저는 조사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암부리님을 확인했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근데 생존가 또는 감시자로 나오는데 감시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감시자가 맞는 것 같아요. 저는.
그치. 나는 시장님을 감시를 했는데, 다이어님이 들어가갖고 그냥 칼을 무자비하게 쑤셔갖고 저렇게 시장님이 돌아가셨어요.
아니죠. 혹시 모르시나요?
아, 뭐 변론할 거 있어요? 나는 봤다니까.
근데 저도 조사관인데요?
아, 저는 집안에 편히 쉬고 있었습니다, 오늘 밤.
내가 봤다니까, 당신을?
잘못 본 걸 수도 있죠, 혹시.
아, 뭐 색깔을 바꿀 수도 있나요, 뭐?
근데 왜 암부리님이 3표나 받으셨지? 이거 마피아가 선동하나?
아, 야, 이거 뭐야? 야!
아, 마피아가 선동하나 이거?
아니, 이거 다이언
<laughs>
선동자가 있는데요?
맞다니까.
일단 다이언 맞는 것 같은데
야, 그리고,
제가
제가 봤을 때.
잠깐, 그리고, 예.
조사관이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조사관인데 제가 밤에 다이언님 조사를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경찰 아니면은 선동자가 나왔거든요. 나쁜 역할로.
아, 그럼, 아, 다이언 맞다니까, 여러분들. 내가 봤다고!
자, 여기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선동자가 맞고요. 일단 암부리님을 찍었어요. 네. 그래서 <laughs> 일단 저 두 표는 제 거고, 그 다음에 아마 impostor가 암부리님을 또 찍지 않았나.
뭐? 아, 그래서 세 표가 됐구나. 여러분들, 나머지는 다 다이언님 찍으셔야 돼요. 지금 나 죽이면 안 돼. 다이언님 뭐 할 말 없죠? 제가 봤는데요?
아, 그거 아십니까?
뭐죠?
선동자의 두 표는 꽤 큽니다.
아, 그래요?
아니요, 정확히 지금 살아있는 숫자를 보면 알아요.
동률이네? 그러면 암부리님이 들어가시는 건가?
잠깐만.
아니요, 동률이라서
야, 빨리 투표해!
마지막 한 표 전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심지어 시장도 없잖아.
아닌가? 아니, 내가 봤다니까. 내가 봤다는데 왜 저기 투표를 안 해?
그러니까 다이언님
저를 좀
보셨군요.
투표해보시죠.
어쩔 수 없네요.
설득시켜봐요. 설득시켜봐요.
아니, 설득을 시킬 것도 없고 내가 봤다고요. 나 감시자라니까? 내 시장님 지키려고 이렇게 집 문 뒤에 있었는데 다이언님 들어가서 푸슉푸슉 하더니, 아, 시장님이 쓰러지셨다고 해,
브리님, 브리님, 브리님,
아니,
새끼야!
브리님, 브리님, 이번 판 인포가 몇 명인지 세어보세요.
다이언님 아니면은 둘이.
아! 야, 제가 봤습니다! 아니, 야! 아, 저 봤어요. 선생님들, 저 진짜 저를 믿어주셔야 돼요.
아,
아니, 진짜 저를 믿어주셔야 돼요. 진짜.
재밌네요.
제가 기가 막히게 감시를 이번에 바르디아님을 해버렸어요. 근데 다이언님하고 간족이 바르디아님을 죽여버렸어요.
예.
에? 저 조사관인데?
간족하고 다이언이 바르디아님 집 들어와갖고 칼을 두 개를 쓰셨다니까, 배때기를.
아니, 님들 이거 제가 조사관인데, 아니, 조사관인데 그 암부리 했단 말이에요.
아, 진짜.
근데 암부리가 그 빨간색 하나랑 그 뭐지? 초록색 하나였는데 이거 바르디아님이랑 그 바르디아님도 한번 조사했는데 거기서 빨간색이랑 파란색 떴거든요?
그게 뭐예요?
이러면 그러면 바르디아님이랑 암부리가 인포고 그러면 그런 말이 맞는데?
그럼 말하고 계시는 건 무슨 색깔이에요?
아, 저 빨간색, 빨간색.
둘이 impostor끼리 왜 몰라요? 모른 척해요.
아, 저기요. 아니, 내가 봤다니까. 저기, 마정현님.
네.
아,
제가 봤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어릿광대라는 직업 모르십니까?
아니, 왜 저를 못 믿으시죠?
자기가 어릿광대인지 모르고
아니, 공백님.
네?
말할 수도 있는 법입니다.
아니, 저는 부리님
어릿광대인가 나?
제가 말했잖아요.
믿어가지고
제가 봤다고 쓰시는 걸 봤다니까요.
저는 첫 번째 부리님이 말씀하신 거를 토대로 일단 다이언님을 찍긴 했거든요.
저도 다이언님 찍었어요. 일단, 아니, 저 사람이 살면 안 돼, 애초에.
다이언님 같긴 해요.
그리고 간족이에요. 그리고 둘이 같이 들어갔어. 봐봐.
먼저 간다!
봐봐, 이 새끼, 나, 봐봐!
맞네.
먼저 간다!
그러면은, 내가 봤다고 했죠?
아, 그럼 저 조사관 맞는데? <gasps>
<gasps> 시민이 죽었어.
맞네. 그러면은 잠깐만요.
아이.
제가 바로 말할게요. 저 간족님 조사했거든요.
네.
네, 착한 밀고자랑 나쁜 조사관이라는 역할이 나왔어요.
나쁜 조사관이죠, 당연히.
근데 아까 간족님 말로 뭐 조사했다 하지 않았나요?
아,
맞네. 자기가 조사했다고 했네. 나쁜 새끼야! 새끼,
그러면 이러면 간족님이에요.
과연 왜 이렇게 빨리 간 거야?
자기 말로, 어? 아주 그냥 조사를 했다고 광고를 하네, 아주 그냥. 어? 컷!